신경 손상이 진행되고 있을지 모른다는 신호 4.
우리 몸속엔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신경들이 서로 이어져 있습니다.
뇌에서 시작해 신경을 통해 전달되는 신호로 체내 모든 기능이 이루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따라서 신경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신경신호 전달 하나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장기가 동시에 마비되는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모든 질병에도 예방이 중요하듯 오늘은 신경이 손상되고 있음을 나타내는 조금 특이한 증상들을 알아보겠습니다.
1. 화장실을 평소보다 자주 간다.
신경 손상은 신호 전달 실패뿐 아니라 전달 오류를 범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신경 손상으로 인해 심장 방면으로 전달되는 신호에 오류가 생기면 잦은 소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증상은 당뇨와도 큰 연관이 있기 때문에 쉽게 넘겨서는 안 될 증상이기도 합니다.
2. 땀을 너무 자주 적게 흘릴 때.
땀 분비 역시 뇌가 신경을 통해 보내는 신호에 의해 작동합니다.
하지만 뇌에 손상이 오면 신호 전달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땀 분비가 적어지거나 오신호로 인해 필요 이상으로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3. 나도 모르게 상처가 늘어난다.
신경은 신호를 전달할 뿐 아니라 통증처럼 외부 신호를 받아 뇌에 전달하기도 합니다.
신경이 손상되면 감각신경 역시 둔해져 상처에 대한 반응이 무뎌질 수 있습니다.
4. 평소보다 자주 넘어진다.
몸의 균형감각 역시 신경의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경 손상이 진행되면 넘어질 때 적절한 반응에 필요한 신호가 제대로 결합되지 않아 중심 감각력이 현저히 떨어지게 됩니다.
이는 파킨슨 병의 초기 증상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물론 신경 손상의 진단은 몸의 감각이 둔해지거나 저리는 일반적인 현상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경 손상이 진행될 시 몸은 다양한 방법으로 신호를 보내기 때문에 자칫 지나치지 않도록 잘 귀 기울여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